사랑하는 샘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공동 기도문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생명과 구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일상이 주님의 사랑과 세밀하신 손길 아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마음 다해 주님을 사랑하고 힘을 다해 주의 뜻을 행하는 믿음의 걸음을 걷게 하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를 세우시고 위기 때마다 도우신 하나님, 국민들을 코로나로부터 보호하시고 나라의 안위를 지켜주소서. 경제 상황이 안정되게 하시고 일터를 지켜주시며 평화로운 일상이 회복되게 하소서. 성경의 가치에 부합한 법률과 제도와 문화가 이 땅에 세워지게 하시고 북녘 땅에 신음하는 주의 백성들을 보살펴 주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샘물교회가 교회다운 교회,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치유와 회복, 헌신의 결단이 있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모이는 예배에 힘을 내게 하시고 참석할 수 있는 여건을 허락하소서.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더해 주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샘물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소서. 주일의 모임 가운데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소서. 주일학교와 청년들의 여러 행사가 지혜롭게 준비되어 유익한 신앙훈련이 되게 하소서. 청년들의 진로를 열어주시고 교회와 나라의 기둥 같은 일꾼들로 준비되게 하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참 목자 되시는 주님, 샘물의 목장에 따뜻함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서로 문안하고 섬기는 영적 가족이 되게 하소서. 목자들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며 힘들고 지칠 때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소서. 사람을 남기는 목자와 목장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응답이 풍성하게 하소서. 선교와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의 주인이신 하나님, 코로나의 역경 속에도 복음의 확장이 지속되는 신비로운 역사를 허락하소서. 선교사님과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귀국한 선교사님들에게 안식과 회복을 주소서. 목장과 후원 선교사님의 긴밀한 나눔과 후원이 지속되게 하소서. 샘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샘물의 모든 가족들을 폭염에서 지켜주소서. 성도들의 필요를 따라 건강과 물질과 회복의 은혜를 주소서.
샘물교회를 찾은 새가족들이 따뜻한 환대 속에 신앙의 뿌리를 잘 내리게 하소서. 해외에 있는 가족들, 군에 있는 자녀들도 지키고 보호해 주소서. 은혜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9장 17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9장 17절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심판입니다. 크고 두려운 하나님의 심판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언젠가 우리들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될 텐데 피할 수 없는 심판 앞에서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심판 앞에서 우리의 자세, 첫 번째는 심판의 무서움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선포하는 하나님의 심판, 굉장히 크고 두려운 심판입니다. 17절부터 22절까지 쭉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곡소리가 나는 심판이고 눈물을 쏙 빼는 그런 심판입니다. 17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곡하는 부녀들을 불러오라고 하십니다. 또 18절에서는 곡하는 부녀들을 불러오는 이유를 설명하는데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걸까요? 그건 아마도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메시지 앞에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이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이 심판의 하나님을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지 이들이 모르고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로부터 곡하는 부녀를 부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전역에 통곡 소리가 가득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전역에 울려 퍼지는 곡소리가 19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하나님께 심판을 당한 백성들의 소리입니다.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의 거처가 사라져서 우리는 떠날 수밖에 없구나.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자신들의 거처가 허물어지는 그러한 심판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22절에서는 심판의 결과를 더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지나간 그 자리에 시체가 가득하고 그 시체들이 밭의 거름이 될 뿐만 아니라 여기저기에 모여있는 곡식단처럼 쌓여있는 그런 끔찍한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심판의 무서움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굉장히 크고 두려운 심판입니다. 곡소리 나는 심판, 눈물이 끊이지 않는 심판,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우리의 거처가 허물어지는 심판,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심판 앞에서 남아있는 것은 시체밖에 없는 그러한 죽음이 확실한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두 번째 자세는 나도 예외가 아니다입니다. 이 크고 두려운 심판이 나한테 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가볍게 취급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은혜, 십자가는 깊게 묵상하는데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은 마치 나랑은 상관없는 것처럼 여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무서운 하나님은 지나가셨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는 구원받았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날입니다. 나 또한 심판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심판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심판의 대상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21절에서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사망이 창문을 통해서 넘어 들어오는 이 장면은 애굽에 임했던 10번째 재앙, 장자의 죽음을 연상시킵니다. 애굽 땅 전역에 임했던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이 재현되는 듯 합니다. 바로가 항복하고 손을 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수밖에 없었던 그 심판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심판이 아주 똑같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비슷한 내용의 심판이 이제는 애굽 땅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펼쳐집니다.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심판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가리지 않습니다. 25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유다 백성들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심판입니다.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심판받는 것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할례 받은 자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은 유다 백성들에게로서는 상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일입니다. 나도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할례 받은 자도 심판의 대상이 되었던 것처럼 목사라도 예외가 될 수 없고 나라고 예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심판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이 심판을 피할 수 있을 것인가? 심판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세 번째는 여호와를 알아야 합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가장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새벽에도 하나님을 친밀하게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주셨고, 또 주일 말씀을 통해서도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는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아는 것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그냥 아는 게 아니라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유다 백성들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관심은 다른 데에 있었습니다. 이들이 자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지혜와 용맹과 재물이었습니다. 23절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어떤 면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참 너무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인간적으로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자랑하는 게 뭐 그리 큰 잘못이라고 이렇게 책망하시는가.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게 할 수는 없습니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이것들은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는 방법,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24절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하나님을 안다고 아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이 땅 가운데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 가운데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도록 부름받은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짓되며 이웃에게 해를 꾸미고 악을 행했습니다. 할례를 받은 민족이었지만 마음의 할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행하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심판 앞에서 우리의 자세, 심판의 무서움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심판에서 나도 예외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을 더욱 온전히 알아갈 뿐만 아니라 그분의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그러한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